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1월 3일 금요일이죠. 자, 장마감 이후에 이제 이 코너는 우리 유료 회원님들에게 이제 제가 오늘 발송한 문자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부분인데, 또 우리 유튜브 회원님들도 들으시면은 좀 좋은 또 힌트들을 얻어갈 수가 있겠죠. 그죠? 오늘 제가 우리 회원님들한테는 상한가, 장중 상한가, 또 유료 여기 유튜브 회원님들한테는 시간의 상한가를 드렸거든요. 제가 오늘 여기 3분 코치 바로 이 종목에서 뭐 드렸습니까? 드론 관련한 종목 봐라. 그죠? 마지막에 에이럭스 계속 띄워드리면서 에이럭스를 보라고 했지요. 지금 에이럭스 시간이 어떻게 돼 있습니까? 상한가 같지요. 그죠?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걸 알아야 돼. 어떻게 해서 저 전문가는, 그죠? 차트도 안 맞아. 아침에 나는 저 간다 해서 시가 공략해갖고 안 가가지고 주워 던졌는데 시간에 상한가를 뻥 가고, 그죠? 또 저거는 하한가 간다면 하한가를 뻥 가고. 오늘 우리 회원님들은 제가 그랬거든. 우리 회원님들한테 그랬거든요. 유튜브 회원들도 좀 수익이 나야 안 되겠느냐. 그죠? <clears throat> 에이럭스는 유튜브 회원님들 드려라 하고 우리 회원님들한테는 아톤을 줬거든요. 아톤이 오늘 상한가 먹었거든. 근데 참 신기한 거는요. <laughs> 복도 지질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제 방송은 하루 듣고 저를 평가하면 절대 안 돼요. 제 방송은. 왜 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제 방송을 듣고 계속 재가입을 하는가. 저를 하루를 보고 판단하면요. 어제 내가 두 종목 줬거든요. 근데 오늘 한 종목 그거 완전 계급등했거든. 시간에 막판에 쫙 땡겼거든요. 어제 내가 한 종목 준 거는 뭐 다 아는 종목이니까 유한양행. 그거 내가 이렇게 이렇게 좀 들고 있으라 이랬어. 근데 한 종목은 쫙 한 지금 잘 잡으신 분들 주당 한 3, 4천 원 이렇게 나와 있을 겁니다. 근데 나 매도 안 줬어요. 왜? 시장 가잖아요. 뭐 언제든지 매도 주면 되죠. 그러니까 그거를 못 참고 그 홀라당 나가. 아, 참 안타까워 그런 분들 보면은. 그 딱 나오니까 오늘 시간 오늘 이거 상한가 드렸고 또 오늘 장중 종목도 멋진 종목 하나 또 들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시장 보세요. 터닝 포인트 잡았죠. 예? 여러분들은 지금 내가 에이럭스를 줘도 못 먹잖아. 못 먹잖아요. 나는 분명히 우리 회원님들한테 오늘 에이럭스 이거 가지만 유튜브 회원님들 줘라. 시간에 상 딱 갔지요. 지금 시장 터닝 포인트 딱 잡았지 않습니까? 어디서 잡았습니까? 외인과 기관이 방향성 딱 잡아줬잖아요. 이렇게. 딱 잡았잖아요. 지금. 어쨌든 요 정도는 간다 이거지. 여기도 요 정도는 올라간다 이거죠. 그러니까 지금 뭐요? 팔면 안 되지.
어떤 종목도 팔면 안 되는 게 아니라 어떤 종목은 팔아야 되고 어떤 종목은 팔지 말아야 되고 그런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유튜브를 보거나 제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뭐 더 이상 얘기할 필요가 없겠지만은 저에 대한 분석이 좀 필요한 거예요. 어떻게 해서 저 전문가가 말하는 거는 차트로 보면은 도저히 해석이 안 돼. 저거는 도저히 갈 수 없어. 근데 시간에 상한가를 뻥 가고, 예? 장중 상한가를 뻥 가고, 가만히 들고 있으라면 완전히 처박았는데도 개급등하고. 그걸 빨리 분석하세요. 그렇게 했을 때 이는 진정한 매매일지가 나온다고요. 지금 보면은. 오늘 아톤 내 상한가 줬잖아요. 방송에서만 드렸죠. 어제도 뭐 수익 드렸고. 그래서 지금 이 스페셜 이벤트 2개월에 120만 원인데 신규도 되고 연장도 되고 다 돼요. 예, 지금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신데 일요일까지죠. 그죠? 일요일. 이제 이거는 이제 없을 거예요. 이게 지금 마지막이고 제가 아무리 싸게 해야 130이고, 그죠? 10만 원도 큽니다. 그냥 가입하면 1개월에 80만 원입니다. 예, 80만 원이고 100만 원인데 20%를 해주는 건데 어느 라인에 가면 그 할인도 없을 거예요. 이게 진짜 여러분들이 마지막 절호의 찬스예요. 오늘, 내일, 일요일 3일 동안 딱 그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진짜 여러분들께서 들어오고 싶어도 못 들어올 수도 있어요. 제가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라니까. 예. 들어오고 싶어도 못 들어올 때가 있다고. 어느 날은. 그래 될 때가 있을 거예요. 내가 이런 걸 많이 보여주잖아요. 오늘 봐라. 여기 보세요. 내가 아침에 3분 코치 여기서 마지막에 계속 에이럭스 띄어놓고 자 이걸 봐라 이걸 봐라 계속. 눈치 있는 사람 벌써 다 알지요. 한 번씩 내가 계속 그러잖아요. 3분 코치는 막판에 어제도 제가 3분 코치 뭐 해줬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계속 뛰어 올렸잖아요. 아침에 점으로 갔고 오늘 또 12% 급등하고. 오늘 우리 회원님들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방송에서 주당 한 5,000원, 5, 6,000원짜리 내가 해주고 단기 다 해주고 오늘은 문자 발송은 뭐 전체적으로 한 종목 드렸고 뭐 나머지 이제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은 전부 다 짬짬이 수익이 나 있는데 내가 매도를 안 주고 있어 지금. 그렇거든요. 참고하시고. 그래서 하루를 저를 보고 평가하려면은 오지 마세요. 예. 그냥 딱 예를 들어서 내가 2개월 가입을 했다. 딱 2개월 들어보세요. 얼마나 많은 수익이 나는가. 왜 재가입률이 거의 99.9%예요. 재가입을 하시는 분들이. 그러면 안 하시는 분은 뭐냐? 자기 쪼대로 하는 사람. 내 시키는 대로 안 하는 사람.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서 오늘 또 우리 회원님들에게 그런 말씀을 드렸거든요. 차트 같은 거 보지 말고 그냥 내가 사라면 조금 사고 더 살 수 있는 여력 두고 요렇게 요렇게 해라. 내가 딱 알려드렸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백전백승입니다. 백전백승. 뭐 계속 매매 일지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래서 이제 이 기회를 놓치지 말라 이렇게 이제 제가 <clears throat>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제가 계속 뭐 내일 제가 이제 그 이데일리 TV에서 12시에서 1시 사이에 생방을 진행하는데, 오늘 또 우리 담당자분이 와, 씨, 생방을 2시간 하면 안 되겠냐고 오늘 요청이 온 거예요. 와, 생방송 제가 1시간 <laughs> 서울 가서 1시간 하는 것도 힘든데 지금 이제 뭐 2시간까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좀 많이 뭐 좀 배우고 싶어 하는가 봐요. 보니까. 이제 뭐 그런 시청자들의 요청이 많이 왔겠죠. 뭐 방송 시간이 짧다, 좀 더 길게 해달라, 뭐 이래 했겠죠. 그런 문의사항이 많을 때, 제가 2시간은 할 수는 있겠지만은 저도 좀 쉬어야죠. <laughs> 하루에 7시간, 1시간 방송을 위해서 7시간 차를 타고, 예, 남한의 끝에서 저 남한 끝까지, 예, 왔다 갔다 하면서 1시간 방송을 위해서 그런데 그 2시간 방송해 보면 와, 제가 완전 초죽음 되지 않겠습니까? 안 그래도 저 너무 무리하게 운동해가지고 내일 저 입술이 부르터져 있는데, 방송에 좀 <laughs> 부르터져 있는 입술이 좀 잘 안 나와야 될 텐데 좀 낫기는 좀 나섰는데, 제가 31일 날, 그래서 12월 31일 이제 가족들하고 너무 즐겁게 웃고 늦게 잤는데 또 무리하게 아침에 또 계획대로 1월 1일 날 운동을 간다고 딱 운동을 갔다 왔는데 입술이 부르트더라고. 물집이 막 생기면서. 그래서 좀 약을 먹고 좀 했는데 내일 뭐 어떻게 뭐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뭐 여러분들께서 그죠? 좀 예쁘게 봐주시고 뭐 다른 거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돈을 버는 길은, 예? 뭐 내가 차트를 잘 보는데 내가 주식 뭐 박사인데 막 주식 박사이라 박사 할배라도 저는 주신이잖아. 주신. 그죠? 그러니까 그냥 딱 와서 그냥 시키는 대로만 딱 하세요. 나란 존재를 딱 버려야 돼. 나란 존재를 딱 해놔면은 그냥 방송 하루 듣고 나간다니까. 근데 그 다음날 되면 상한가 쳐보고 막 계급등하고 이런다니까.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차분하게 그렇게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늦지 않게 자, 이것도 가입해 두시고, 제가 오늘 우리 회원님들께 문자 발송 8시 22분부터 했네요. 안녕하세요. 방송을 하루만 보시지 말고 차분히 보도록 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딱 그렇게 올렸고, 제 방송을 하루만 보지 말라 이거죠. 예.
적어도 한 달은 보고 통계를 한번 내보세요. 얼마나 돈을 버는지. 지금 여기 우리 회원님들이, 예, 여기 가보세요. 여기 감사후기 적어놓은 거. 예? 매일 이렇게 오늘 보고 보세요. 아톤 상한가 감사합니다. 뭐 그죠? 뭐 쫙 보세요. 여기 회원님들 쫙 적어놨잖아. 뭐 하트 빵빵 달리고. 예? 이틀째인데 보세요. 경험했던 전문가하고는 완전히 다르다. 다 이제 슬슬 이제 나중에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막 문을 두드리잖아요. 제가 선별해서 받을 거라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럴 때 오라고요. 이제 그게 멀지 않았어. 올 한 하반기 넘어가면은 진짜 내 방송 듣고 싶어도 못 들을 수가 있어요. 제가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잘 들으세요. 그때는 듣고 싶어도 못 들어온다니까. 어떤 사람이 나가야 들어올 수 있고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어요. 지금 이제 소문이 이제 덜 나가지고 그렇지 조금 있으면 보세요. 소문 나면 입소문은 엄청 빨라요. 자, 그렇게 했고, 그래서 맨날 이제 제가 매일 보내는 거 있잖아요. 그죠? 보시면은 제가 매일 보내는 게 뭡니까? 그거 맨날 보내는 거 있잖아요. 제가 드리는 종목은 반드시 분할 매수, 몰빵은 금지입니다. 분할 매수는 몇 번 하느냐? 그죠? 정해져 있지 않으나 바로 가는 경우도 있으니 일단 매수, 분할 매수 좋습니다. 각 개인 계좌의 현금 활용도를 잘 관리하시면 반드시 천억 자산가가 됩니다. 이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뭐 보유 종목들 뭐 그런 대로 좀 움직여서 10시 58분에 보유 종목 차분히 보시고 기다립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11시 53분에 종목 하나 드렸거든요. 그럼 뭐 일단 뭐 조금 수익 안고 갑니다. 상한가 가면 홀딩하고 안 가면 이익 실현해랬는데 거의 뭐 갔다가 좀 올랐다가 뭐 지금 뭐 조금 수익권에 들어가 있는데, 그리고 지금 11시 그 종목도 좀 잘 가면은 어제 제가 SP 시스템즈 그거 아까워요. 상한가 그랬는데 오늘 상 한 번 더 때렸거든요. 좀 아쉬움이 있고, 11시 59분에 이 종목 없으신 분들 살아있는데 뭐 수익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12시 7분에 완전 제가 아까 그 드렸던 11시 53분에 드렸던 종목이 완전 급등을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거의 상한가 뭐 갈 즈음이었어. 근데 이제 상한가를 가려고 폼 잡다가 상한가 안 가면은 막 그릇대로 먹으라 했는데 드신 분도 있을 거고, 한데 제가 다시 또 매수하라고 했거든요. 2시 1분에 그거 일단 들고 계시고, 그 다음에 2시 2분에 또 이 종목 들고 계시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2시 45분에 그죠? 요 종목도 지금 수익권에 들어있는데 좀 움직이길래 그런 매도 라인이 오나 해서 드렸는데 아마 월요일 날 좀 좋은 흐름이 나올 것 같아요. 막 수익권에 막 짧게 2% 3% 이렇게 들어있는데 슈팅이 싹 세게 나오면 재수 좀 한 20% 이렇게 막 나오거든요. 그래서 자꾸 들고 있으라는 거예요. 지금 제가 시장이 괜찮으니까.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또 수익권에 오늘 제가 아까 그 사라고 했던 종목 11시 59분에 사라고 했던 종목이 3시 3분에 그 수익이 아주 많이 나서 그죠? 수익 안고 홀딩 전략 이렇게 말씀드렸고, 3시 23분에 수고 많으셨습니다. 보유 종목 수익 갖고 홀딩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그리고 3시 34분에 오늘 뭐 상한가까지 가려고 했고, 그죠? 또 사라고 했던 종목이 시간에 상승하면은 이익 실현하라고 했는데 시간에 상승을 했어. 매수가 대비해서 뭐 1, 200원 했는데 일단 뭐 하신 분은 하시고 안 하신 분은 들고 있어도 돼. 괜찮아요. 그리고 오늘 감사후기 이제 부탁드립니다. 오늘 아톤 상한가 이제 하신 분들 이제 감사후기 뭐 이렇게 드렸거든요. 종목도 많지 않아요. 제가 뭐 이렇게 읽어드려서 그런데 똑같은 종목 계속 몇 번 보낸 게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보유 종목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그 여러분들에게 그죠? 여기서 유튜브에서는 3분 코치 종목에서 그죠? 에이럭스를 시간에 상한가 드렸고, 우리 회원님들은 장중 아톤을 상한가 드렸고, 뭐 오늘 제가 할 일은 다 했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수고 많이 하셨고, 내일 그 많은 제 그 방송 많은 시청 바라고, <clears throat> 어떤 분은 이제 방송 시간이 이제 짧다, 그죠? 생방송 그게 짧다 이러시는 분도 있는 것 같은데, 제 유튜브를 좀 많이 보세요. 거기서는 좀 핵심 포인트 좀 제가 해드리는 거고, 이 유튜브에서 매일 드리는 이런 내용들을 자꾸 이제 여러분들께서 듣다 보면은 대박이 터질 수 있습니다. 이 지금 로봇 관련한 종목도 계속 올려드리는데 또 이것도 뭐 많이 안 봐. 맨날 대박 터질 이런 맨날 이런 걸 봐. 이거 이제 좀 돈이 여유가 많으신 분들. 요 같은 대박 터질 바이오 종목 내가 여기 또 대응 전략까지 해놨는데 오늘 보니까 종목이 와 땡땡 부르세요. 하락을 안 해. <laughs> 내가 그랬잖아요. 처박으면 살아야 나니까 절대 하락을 안 해. <laughs> 조만간 아마 여러분들 멋진 수익률을 만들어 줄 수 있을 겁니다. 자, 여튼 일주일 수고 많이 하셨고 내일 이데일리 TV 12시 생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